서스펜션은 그거야, 그거 아니야. Frame body가 아니야.
아, 아, 그래?
모압이나 렉스턴은 아니야. Frame body야. Frame body가 아니야.
잘 안 보여.
뒤에 위에 거 레일하고
아, 모압이 아니라고? 여기?
이렇게 하면 되지.
기름.
기름을 좀 가다가 넣을까 아니면은
아, 샤프마야. 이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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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색 짜장밥. 아빠 거는 짜장 밥.
감사합니다.
제 거는 짜장면.
윤수야, 너 짜장 기억.
반반 소금.
이색 짜장밥, 이게 이색 짜장밥이구나.
우와.
다, 섞- 다 섞는 거래요.
맛있게 생겼네.
너?
오징어 볶음이네, 오징어 볶음.
맛있겠다.
오복이야?
왜냐면 고장 났다고 정말.
이번에도, 이번에도 유튜브에 영상 올릴게요.
여기 오 분 뛰고 헥헥거리고 여기.
덥다, 더워.
그늘.
<laughs> 그늘.
그늘 들어와, 그늘.
오케이.
나는 우리 반.
<laughs> 어, 나, 나 지금 배에 튜브가 있어가지고 가까이 못해.
머리 있어도 돼. 충분해.
<laughs>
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물개.
물개다.
왜 앞뒤가 앞뒤가 있는 건가?
안녕하세요.
왜 잘 안 보이지?
<laughs>
이게, 이게 베낀, 안 베낀 거 아니야?
나 베꼈어요.
어, 베꼈어.
어, 여기 있다.
어, 좋네, 이거.
<laughs>
이것도 새끼차네?
물, 물고기 있어?
어! 엄청 많아, 물고기.
진짜? 나 써봐야겠다, 이따가.
쬐끄만 거, 이따만 것들도 많아.
물이 차가워서
우와. 번지 점프.
한참 떨어지네, 한참 떨어져.
어.
이게 이게 한 가서 뭐, 뭐 그런 한 달이 몇 년 되는.
<laughs> 수치 올라갔다. 수치 올라갔다. 짱이다.
저희선 우리 유나가 우리서 보다가 소세지가 또 골라 숟가락을 만들어.
그래서 내가 좀.
똑똑한데. 어, 근데.
아, 어우 죽이네.
아, 안전을 위해서.
짠.
아. 너, 너도 해야지, 너도.
뭘 못 찍어 먹고 그래.
야, 이리 와.
이거 해야지.
어?
자기.
유수이 더 많이 묻혀봐.
하지 마.
아, 내가 아니, 이쁘게 맞춰줄게. 오, 특전사인데?
안 돼.
특전사인데, 일로 와, 윤수도.
가서 빨리.
윤수도.
저 위장 크림부터 위장 크림으로 부탁해요.
일로 와, 일로 와.
위장 크림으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저, 얘는
아니야.
왜 이래? 아빠가 제일 웃겨.
이게 위장크림이래.
일로 와, 윤수야. 일로 와.
응.
엄마 가운데, 엄마 가운데. 엄마 가운데.
안 할래.
엄마도 해야지.
윤수 서, 윤수 서, 윤수 서.
잠깐만, 내가 동영상이야.
동영상이야? 어, 갖고.
나, 난 특전사니까. 하나 말고 수장.
갖고.
띠띠띠띠띠 해 그냥.
하나, 하나, 둘, 셋.
우리 맥주 먹자.
응. 아, 찍어달라, 이름을 찍어.
재밌네.
어우.
먹고
장.
야. 우와.
장이야.
장땡이야.
끝이야.
꺼내면 무조건 있는 거지. 어. 꺼내면 무조건 성공이야. 조금만 뽑으면.
조커가 가운데 있겠지.
우리 회장인데.
아니야, 이 윤수가 이거다 다 가져가.
얘라.
엄마는 이쪽 거 분명히 정말 이쪽 거 뽑는다.
어느 거?
어?
어느 거 뽑아? 뽑으라고 뽑아야지.
조커야?
당첨. 아, 여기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거기서
우와. 오, 부대찌개.
다음은 머리까지 감는다.
머리 감는다.
자, 세수랑 머리를 같이. 자, 청결하게.
편하게.
아. 급하게 일어나 척. 어. 야, 이거.
내가 제대로 보여줄게. 아, 들어줄게 이거.
우와.
파워레이드.
파워레.
아, 식사하십시오.
와.
아, 장갑 체인지.
목살 좋다. 으악! 으악, 발 시려.
아, 좋구만.
아.
그냥 더우면 일단 누우면 되네요, 여기 다. 더우면 누우면 된다, 보면.
가자야. 가자.
먹고 있어요. 할 거면 맨발로 해.
유미 거 하나 남겨놨는데.
할 거면 맨발로 해야지, 맨발로.
자기 이리 와.
할 거면 맨발로 해야지.
아빠, 아, 아, 아빠 하나 까줘.
아니야, 슬리퍼 신어. 슬리퍼. 자기 일로 오세요.
이거 일부러 하나 남겨놓은 거야.
아, 다 하나만 남길까? 다 해?
아니, 다 해, 다 그렇게 이렇게.
다 해?
그렇지, 이렇게.
되려?
어, 됐어.
됐어?
어. 됐어?
어.
아직, 아직 안 찍었어.
<laughs> 꽃이다, 꽃.
하나, 둘.
됐어? 네. 찍었어?
너무 잘 나왔어.
유성아, 유성아 여기 감자.
약간
먹고 남겨놨어.
혼자 먹는 것 같다는데 왜?
아, 어?
그냥 먹고 남겨놨어.
어우, 야, 어,
야, 우리가 그지?
새거 먹어, 새거. 이거 나 주고.
어, 새거, 새거 먹어. 어,
먹어 먹어 너 저거.
너 그랬지?
어, 오.
오! <laughs> 파랑불이다, 파랑불.
다 식어서 그냥 까서 먹게.
아, 이거 없어도 돼, 없어도 돼.
아니야, 까매지니까 끼고 해.
좀 뜨거울걸, 아직?
이 감이, 감이 없을 텐데. 감이 없을 거야, 아마. 그래서 손으로 해야 돼. 자, 장갑으로 하면 안 돼. 어, 빨리 까줘.
근데 이렇게 다 박살이 났어.
어? 벌써 났어?
박살이 났어.
아, 너 누른 거 아니야?
어. 다 박살이 났어. 아.
근데 남겨놓네.
가자.
아, 좀, 아, 좀 붙었어, 거기에.
아니.
거기, 거기 좀 붙었는데?
아니야, 다 박살이 났어. 아, 아니, 아, 아까 아빠가 넘어지면서, 감자가 넘어지면서 그 순식간에 다 먹었나 봐.
야, 내 전화기 가져가냐? 아, 이거, 이거, 이거. 내 감자 줘.
더 빠져, 더 빠져, 더 빠져.
아, 될 것 같은데, 그거 그냥?
감자 빵꾸 인증. 오케이, 인증.
이리 와요.
음.
One more time.
맞아.
이것도 유튜브에 올라가?
어.
어.
<laughs> 이거 영상 써도 되는 거예요? 저희는 아무것도 안 하고.
다 먹었대? 그래도 우리 좀 비싸다.
출연료 줘야 돼, 출연료.
네.
유튜브를 접어서 여기다 넣어야 돼.
네?
야, 윤성아, 이거 너무 잘 빼지 않았냐?
아빠 어제 네 개, 어제 쏘가리 어디서 왔어요?
어, 여기 밑에.
바로 밑에 내려와서.
그 우리 그거 있잖아, 그 형.
어.
딱 처음 낚시 때 있잖아, 그 바위. 그 평평한 바위 있잖아. 중, 그 계곡 중간에 평평한 바위.
어.
거기서 했어. 우리 아빠.
이번인데?
어.
낚시 중.
음, 멋진 사나이하고, 그래, 뭐야. 음, 그, 저, 저, 전우, 전우하고. 내가 몇 개 계속 한, 그래도 이거 애우라고 몇 개 보냈지.
이러면은 엄마가 잘
그 하나 있지.
솔직히 뽀뽀 이러네 이게.
솔직히 엄마 아! 아! 아!
에이.
한 번 더, 한 번 더.
야, 오십 대 오십이야.
오십 대 오십 하는 거예요?
오십 대 오 대 오. 누가 오야?
그렇구만.
누가 오야?
이번에 엄마한테 걸렸다. 오, 심하고 미쳤다.
<laughs> 누가 오야?
야, 저 딱딱이다. 저 올라왔어.
하나 튀어나왔어. 하나 튀어나왔어.
저 저거야, 저거야, 저거야.
어, 다시 들어갔어.
어, 네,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 어, 찌 올라오듯이 올라왔는데.
아, 입질 왔는데 방금.
든든하게.
엄마는 조커를 자기 눈에 잘 보이게 놔뒀단 말이야. 이거 뒤에.
안쪽으로, 뒤쪽으로.
이건 반 가려졌잖아. 반 가려진 게 그냥 이거 끝난
이야!
야!
거잖아.
어, 주세요.
호로록 호로록.
호로로.
멍터 멍터 잘렸네.
아, 좋습니다.
천 원, 천 원.
아, 이제 한 번 더?
이번엔
오, 육.
아, 오류가 없어요.
아.
아,
오, 하나 있네, 여기. 오, 좋네.
저 새끼 하나 남았. 저 새끼 하나 남았.
깔끔하네.
하나, 둘.
나도 하나 남았는데 지금. <laughs>
나는 십구 번.
오!
아,
<laughs> 끝났어.
아, 이제 두 번 매겨졌네.
그걸 불러주네.
여기다 쓰리 빙고. 이거 딱 가운데 하나 딱 불러주면 이거 진짜 흔한 숫자인데.
하나, 둘.
불러주면?
난 끝낼 수 있는 게 하나밖에 없다.
짠.
불러주면?
답은 정해져 있다.
정해졌다.
십칠 번 뽀빙고.
오, 저 십칠 번. 오, 나왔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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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십칠 번.
어? 이거 끝난다고 이거를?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 끝나?
셋. 거기 쓰리빙고네.
그러니까 쓰리빙고. 너 여기 남았네.
어, 딱 음, 요거나 뭐 그냥 어, 아무거나 요거나 요런 거나.
아빠 여기서 못 끝내면 저 끝납니다.
오십구 번.
쓰리.
오, 오십구 번 있다. 쓰리 빙고?
너, 너 여기서 못하면 너 진다 이제.
아니야, 어, 쓰리빙고야.
저는 사십오 번 뽀빙고.
어, 어, 나도 포빙고.
어?
사십오 번.
야, 이번에 나와.
아오!
야, 이빈지 나와 진짜.
탈.
아이고, 깜짝이야.
아, 어.
나 진짜 잘했잖아.
자, 윤수가 하나, 윤수가 두 개, 아빠가 하나네.
아, 조카, 또 조카도 모른다, 조카.
일단 하나씩 쪼카.
아싸, 이러면 이천 원 받으면은
너 냉장고에 넣어놔?
네.
음.
네.
있으니까 어, 지네들 가져와서 뭐.
짜파구리.
응.
어, 줄게.
안 먹어?
뭐야, 뭐야?
그래? 그럼 뭐 이거면.
이게 이게 만 원이야 지금? 어, 위에 크림이야? 뭐야? 초코, 초코인가?
아몬드 크림이겠지?
우와.
아, 바로 도축한 고기는 즐길 수 있거든요.